안녕하십니까. 노원구 상계동 출신 안철수입니다. 얼마 전 그 저희 상계동 사람들끼리 농담으로 이런 말을 하고 납니다. 서울시 모든 동네 사람들이 다 모였답니다. 그래서 누가 형편이 제일 어려운가? 일원동 분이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일원밖에 없다고. 그 다음에 나온 분이 어느 동이겠습니까? 삼전동에서 나왔습니다. 삼전밖에 없다. 그랬더니 제일 마지막에 제가 사는 노원구에서 나왔습니다. 노원, 한 푼도 없다. 그 정도로 그 어려운 곳입니다. 상계동 어려운 곳에서 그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상계동이 서울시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가장 많이 사십니다. 육만 분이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들을 통해서 제 지역구이기도 해서 정말로 많은 말씀들 많이 듣습니다. 그, 그분 말씀도 듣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 통계를 보면서 이 어려움 절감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그 어르신들 노인 빈곤율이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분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주 어렵습니다. 빈곤 상태입니다. 그럼 그게 정상인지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해봅니다. 다른 나라, 우리나라와 비슷한 나라들 흔히들 오이시디 국가라고 하는데요. 오이시디 국가 평균 노인 빈곤율은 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빈곤율이 세 배 이상입니다. 정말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초연금 이야기가 나온 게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정부에서 계속 비용을 줄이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현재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기초노령연금이 도입이 됐는데 지금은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자는 그 생각은 사라지고 어떻게 하면 비용을 줄일 것인가 그쪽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국무총리에게 물어봤습니다. 보통 정책을 할 때 정책 목적이 있습니다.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기초연금을 도입을 했는데 그러면 이번에 이십만 원씩 드리겠다고 하면 노인 빈곤율이 몇 퍼센트로 줄어드느냐? 모르겠답니다.
얼마를 줄일 수 있는지, 세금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돈을 얼마나 덜 쓰는지만 통계가 나와 있고, 실제로 그걸 하는 정책 목적, 노인 빈곤율을 얼마나 줄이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선후가 뒤바뀌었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또 제가 물어봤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모든 돈들은 두 가지 방법으로 조달합니다. 세금을 걷어서 조달하는 방법이 있고 국채, 빚을 얻어서 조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금을 얻어서 이제 비용을 조달하는 것은 우리 세대가 지금 현재 살고 계신 모든 국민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고, 국채를 발행해서 빚을 얻어서 하는 건 우리 미래 세대, 지금 이십, 삼십 대 또는 지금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들에게 빚을 넘기는 겁니다. 둘 중에서 어느 쪽을 할 것인가 뚜렷한 답을 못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질의 이후에 요구했습니다. 다시 더 구체적인 답을 내놓으라고 서면 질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답을 얻으면 또 여기 계신 어르신분들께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또 이토록 그 노인 빈곤 문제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가 복지위원회 위원이기 때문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삼백 명이 있습니다만 모두 다 전문 분야에 따라서 많이 나눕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보건복지위원회 소속입니다. 즉 지금 현재 어르신들께서 받으시는 연금들 담당하는 곳이 이제 제가 소속돼 있는 곳입니다. 처음 가서 놀랬습니다. 보통 인기 있는 상임위원회는 삼십 명 정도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르신들이 받고 계시는 연금 관련한 그 보건복지위원회 위원 수는 스물한 명입니다. 훨씬 적습니다.
아홉 명 누구야?
초선 의원이 대부분입니다. 비례대표가 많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국회 내에서 관심이 적은 위원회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다루는데도 관심이 적은 위원회라는 거에 제가 놀랬습니다. 그렇지만 아마 지금 이번 이제 일련의 사태들을 보면서 국민적인 관심들이 집중이 되고 아마 가장 중요한 위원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보건복지위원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여기 계신 어르신분들 정말 잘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하세요.